안녕하십니까, 이웃집오빠입니다. 이번에는 어제 글갱이 만드는 영상을 본 사람들, 그분들 관점에서 이제 추가로 바늘 묶는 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먼저 이게 은어 바늘입니다. 은어 바늘 같은 경우는 전에 글갱이 만드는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늘이 없어요. 이늘이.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먼저 바늘이 보시면은 원래 은어 바늘이 앞에가 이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많이 휘어져 있죠? 많이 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맨 처음에 할 때는 이거 펴줍니다. 약간 잡고 잡고 이렇게 살 이렇게 들어줍니다. 살 위로, 위로 제껴주면 바늘 이렇게 펴집니다. 보이시나요? 약간 펴졌죠? 이게 각도는 그렇게 정확하지 않지만 90도 이렇게 직선에서 약간 안쪽으로, 직선까지는 상관없어요. 직선까지 상관없는데 너무 이렇게 벌어지면 안 돼요. 직선까지 최대한 그래도 직선까지고 웬만하면은 직선 안쪽으로 살짝, 요것 또한 해줄게요. 제낍니다. 살짝. 제가 이거를 앞에 카메라를 놓고 이게 작업하는 거라서 약간 어색해도, 손동작이 어색해도 이해해 주십시오. 방법만 전하면 되는 거니까요. 살짝 핍니다. 이거를 조심해야 될 게 너무 많이 피다 보면은 이게 똑 부러져요. 똑. 그러니까 살살 힘을 가하면서 하셔야 돼요. 원래는 바늘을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묶잖아요. 근데 이게 글갱이 만든 영상에서 보였듯이 볼펜 심이죠. 대. 그 대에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바늘이 커지면 줄은 가는 걸 써야 됩니다. 그래야 들어가겠죠. 반대로 바늘이 작으면 줄을 약간 큰 거 써도 상관없습니다. 줄이 약간 굵은 걸 써도 상관없어요. 되게 일반적으로 이게 제가 이 바늘 이 정도 사이즈 바늘 쓰게 되면 이게 좀 큰 바늘에 속합니다. 이게 바늘 사이즈가 대략 한 12호인데 12호 큰 바늘에 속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2호를 많이 씁니다. 2호. 2호 아래 써도 상관없는데 2호 아래 같은 경우는 비싼 100% 카본줄이 아니면 약합니다. 많이 끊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 루어줄을 8LB, 제가 8LB를 많이 쓰는데요. 예, 8LB입니다. 줄 색깔 보이나 모르겠네요. 보이십니까? 예. 이 루어줄을 많이 쓰는 이유가 일단 가격이 저렴합니다. 예. 저렴하고요. 일단 줄이 가는 줄이 종류가 많아요. 예. 100% 카본 줄도 많고. 예. 근데 문제는 줄이 100% 카본 줄은 좀 비쌉니다. 비싸. 그래서 만약에 1호 줄이나 08줄 막 이거 쓰고 싶으신 분들은 써도 되는데, 그런 경우는 100% 카본 줄을 쓰십시오. 되게 강한 걸로. 안 그러면 지금 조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묶다가 보면은 여기에 탁탁탁탁 걸려요. 그러면 탁 끊어질 수도 있어요. 기스가 나갖고. 그러니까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는 2호 많이 추천합니다. 2호. 특히 바늘을 세 바늘짜리 만들 같은 경우는 두 번 연달아 묶기 때문에 많이 두꺼워집니다. 그리고 나중에 본드실까지 생각하면 2호 이상 넘어가면, 2호를 넘어가게 되면 조금 넣기가 힘들어요. 그 볼펜 심에 사이즈 들어가는 게. 예. 지금 제가 자꾸 볼펜 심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이해를 못 하신 분들은 그 글갱이 만든 영상 보고 오시면 이해가 더 잘 될 거예요. 지금 한밤중에 작업하는 거라서 지금 말도 꼬이고 그러는데 바로 진행할까요? 되게 원래 어느 낚시 바늘 같은 경우는 일본 사람들이 원래 많이 쓰거든요. 도모낚시. 도모낚시를 하면 그 은어를 한 마리 껴서 다른 은어를 유인하는 낚시입니다. 그러니까 은어가 물속에 있는 이끼를 먹고 사는데 그 은어가 자기 영역에 침범하면 공격합니다. 예. 그 낚시 역시도 뒤에 꼬리에 3바늘을 답니다. 이게 지금 그건데요. 그 도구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놓고 이 부분이 자석이에요. 이렇게 잡혔죠? 예. 그분들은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른 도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립니다. 이렇게 원줄을 하나 놓고 이렇게 감는 겁니다. 예. 근데 제가 그걸 써보려고 하는데 안 맞습니다. 왜 안 맞냐? 3바늘 틀 같은 것도 바늘이 큰 건 안 들어가요. 작은 바늘용, 작은 바늘용. 그리고 글갱이 같은 경우는 끝에 꼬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래 갖고는 꼬리 만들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리고 손에 익숙치가 않았고 그냥 제 손으로 하는 게 더 빠르더라고요. 다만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알아주십시오. 근데 좀 턱없이 비싸요. 예. 이게 지금 그 플라스틱에 자석 달리지만 이게 3만원입니다. 3만원. 예. 뭐 다른 도구는 말해도 알겠죠. 뭐 10만원 넘는 것도 있고요. 손으로 하세요. 조금 팁을 주자면 여기에 손톱이 약간 있으시면 남겨두시면 감을 때 살이 덜 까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시즌이 끝나가는 거라서 손톱을 다 바짝 잘랐어요. 그래서 좀 아플 것 같은데 이거를 많이 작업하실 분들은 손톱을 많이 자르지 마세요. 예. 살보다 손톱이 더 나와 있어야지 덜 아픕니다. 일단은 어차피 이건 한두 개 묶을 거라서. 그리고 원래는 2호를 써야 되는데 지금 설명을 위해서 굵은 형광줄을 쓸게요. 일단은 조금 자르고요. 형광줄. 이 형광줄은 5호입니다. 5. 상당히 두꺼워요. 예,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먼저 바늘에 핀 다음에 이렇게 줄을 잡습니다. 잘 봐요. 예, 잡은 거예요. 그 다음에 보이십니까? 이렇게 넣습니다. 일자로. 예. 정확하게 일자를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넣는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이걸 접습니다. 접어요. 이렇게 접으면 고리가 생기죠. 예. 애초에 접어서 이렇게 돼도 상관없어요. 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고리의 크기입니다. 이 고리 크기. 왜냐하면 이 고리 크기가 들쑥날쑥하게 되면은 나중에 그 글갱이의 바늘을 교체했을 때 밑에 나무 꼽는 부분이 이게 너무 밑으로 내려오거나 위로 가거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항상 똑같은 크기로 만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방법은 볼펜대를 여기에 끼웁니다. 그래서 항상 그 크기로 규격화 시킵니다. 예. 그 초보자분들 대충 보는데 그렇게 되면 나중에 바꿀 때 갑자기 타이트하게 안 당겨지거나 부족하거나 그렇게 됩니다. 예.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모르신 분들은 글갱이 만든 영상 보고 오시면 돼요. 자, 들어갑니다. 일단 여기 볼펜대에 맞췄다 생각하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죠. 예. 자, 이렇게 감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뭐 어느 부분을 뭐 상관없어요. 이렇게 대충 감으면, 대충 이렇게 감으면 밑에 부분까지 옵니다. 이렇게 살짝. 이거는 밑에 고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완벽하게 딱 자리를 잡게 해주는 거예요. 예. 이 상태에서 이제 더 이제 타이트하게 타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요. 예, 올라갑니다. 쭉쭉쭉 올라가요.
이거를 당기면서 감으면 줄이 타면서 이렇게 쫙 밀리면서 이렇게 딱 결이 만들어집니다. 결이 쭉쭉 올라가죠. 여기서 한번 이렇게 딱 잡아요. 줄과 같이 이걸 잡습니다. 이걸 왜 잡냐? 여기를 마무리하는 겁니다. 딱, 딱, 딱 잘라주면 나중에 이걸 감았을 때 끝에 마무리가 깔끔해집니다. 이걸 처리 안 하고 할 경우에는 나중에 끄트리에 줄이 막 남고 산만해집니다. 자, 그럼 옆에 조명을 엎어져서 조명을 잠깐 자리 잡고요. 예. 보이십니까? 예. 끝에 남았죠? 요거를 쪽가위로 제거해 줄게요. 잘 보이시죠? 최대한 말끔하게 한 반 정도 잡았을 때, 예. 이게 나무 부분을 다 잘라줍니다. 예. 자, 자릅니다. 예, 잘라냈죠? 예, 잘라냈어요. 말끔하게. 예. 이렇게요. 어떤 분들은 그렇습니다. 아니, 그걸 잘라내면은 나중에 이거 빠지면 어떡하냐. 상관없습니다. 이거 감고 나서 여기에 본드칠 한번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게 바늘이 이렇게 돌거나 이게 밑에 올이 풀리거나 하지가 않아요. 예, 다시 또 감아볼게요. 아까 했던 방법으로 쭉 타고 올라가시면 돼요. 돌리면서. 예, 이거 있죠? 다시 잡고, 자, 돌립니다. 예, 올라가죠? 예. 자, 올라가요. 쭉쭉쭉쭉쭉쭉쭉쭉 쭉 쭉. 자, 쭉 쭉. 다시 또 이렇게 잡습니다. 그렇죠? 맞죠? 깔끔하죠? 없죠? 예, 싹 들어간 거예요. 만약에 아까 거기서 그걸 안 자르고 감게 되면 맨 끝부분에 여기서 줄이 한 4-5개가 막 여기 다발처럼 모여요. 예, 깔끔하게 나오지도 않고 나중에 혹시나 거기에 본드가 붙어가지고 굳었게 되면 부드럽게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깔끔하죠? 예, 깔끔해요. 이 상태에서 다, 자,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마무리 잘 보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요, 딱 잡습니다. 여기 있죠? 자, 이거를 잘 보십시오. 요렇게, 이건 너무 복잡하니까 잘 보십시오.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쳐보죠? 손가락 낍니다. 자, 손가락, 이거 잡으셔야 돼요. 이게 마무리 중요한 거예요. 손가락을 딱 꼈어요. 꼈죠? 하나, 두 개. 두 번만 돌릴게요. 왜냐면 세 번, 네 번 돌리면 이게 줄이 굵어지니까요, 매듭이. 이 돌리고 여기 손가락 부분 있죠? 이 링 부분, 이 공간으로 이 바늘을 한 바퀴 돌립니다. 요 하나 들어가고 두 번째 거, 예, 아, 자, 보십니까? 두 번째 것도 이렇게 넣는 거예요. 예? 넣었죠? 그 다음에 밑에 이거 밑에 이거 있죠? 이거 나무, 이 딱 나무 부분 요거 쭉 당깁니다. 들어가죠? 예. 그럼 자연적으로 이렇게 딱 묶어지는 거예요. 쫙, 예. 쫙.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가 잘 안 나고 잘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 상태에서 요거 있죠, 요거. 예. 요 부분을 이렇게 두 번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 공간이 있죠, 공간이 있잖아요. 요걸로 바늘을, 예, 통과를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넣고, 여기도 요렇게 넣고, 예. 그리고 쭉 당기는 거예요. 쭉. 쭉 당기는 거예요. 쭉 당기면 이게 딱 들어갑니다. 맞죠? 이게 매듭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 잘라주는 거죠. 잘라주고, 아, 이것도 쪼까이가 되냐? 잘라주는 거예요. 잘라주고, 이제 마무리 뭐냐. 스티로폼이나 집에 뭐 스폰지 그런 거 있죠. 거기다 이렇게 살짝 꼽아 놓는 거예요. 꼽으면 이게 고정이 되겠죠. 이렇게 고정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순간 본드, 5초 본드 여기다 톡 떨어뜨려서 한 방울 떨어뜨리면 이게 싹 타고 내려갑니다. 내려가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스폰지 꼽혔을 거예요. 그러면 이걸 통통 쳐가지고 밑에 여기 잉크 여기 묻어있는 접착제가 다 털어지게끔 털고 말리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걸 안 하고 말리시면은 나중에 밑에 이렇게 덩어리져요. 덩어리죠. 예, 그러면 잘 안 들어가고 지저분합니다. 예. 두 개짜리는 그나마 공간이 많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문제는 세 개짜리예요. 세 개짜리. 세 개짜리일 때가 문제야. 예. 자, 이제 사실 세 개짜리 작업할게요. 바늘 펴기가 귀찮으니까 다시 또 이걸 잘랐었겠어요. 잘랐습니다. 네, 자를게요. 반드시 본드 작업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밑에 올이 풀리거나 그러면 곤란해요. 자, 이제 3개짜리 작업 갑니다. 말씀드렸듯이 3개짜리는 분명히 줄을 가는 거 쓰셔야 돼요. 추천은 2호 추천합니다. 2호. 왜냐하면 2호가 어느 정도 강도가 있고 줄이 좀 저렴합니다. 예. 08이나 뭐 06 이런 거는 풀카본 들어가면 가격이 너무 비싸요, 진짜. 제가 추천한 건 2호입니다. 2호. 그나마 그렇게 크게 굵지도 않고 그나마 좀 저렴하고, 예. 그리고 좀 강하고 싶다면, 예, 100% 카본짜리, 예, 쓰시면 됩니다. 똑같아요. 처음에 똑같습니다. 두 개짜리랑 처음에는 이렇게 놓고, 예, 줄을 접어요. 접습니다. 예. 접죠. 예.
접어요. 예. 고리가 나왔죠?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항상 규격화가 돼야 돼요. 저 아까 추천했죠. 볼펜 16 대고 딱 당기면 원이 딱 그 사이즈, 항상 그 사이즈. 뭐 집에 뭐 다른 거 상관없어요. 본인이 원하는 걸로 규격화를 시키면 돼요. 맨 처음에 만들었던 그 글갱이 바늘과 똑같아야 됩니다. 예. 그래야 나중에 교체했을 때 줄이 뭐 뒤에가 길거나 짧거나 그렇게 안 돼요. 예. 자, 이 상태에서 똑같아요. 똑같아. 자, 처음에는 살짝 이렇게 틀만 잡고 밑에까지 다 내려왔다 싶을 때 다시 감으면서, 예, 감으면서 올라갑니다. 예, 감으면서, 예, 줄을 조금 씹으면서 올라갑니다. 이걸 할 때 좀 촘촘하고 딱 붙어서 해야 돼요. 줄이 너무 다른 줄로 올라타게 되면 굵어지니까 안 되고요. 자, 여기까지 했죠? 자, 여기서 끈 정리하는 것까지는 두 개짜리와 똑같습니다. 예, 두 개짜리 똑같아요. 자, 똑같아요. 뒤에도 잘라줄게요. 더 잘라줘. 예, 이렇게 왔어요. 여기서, 예, 한 번 더 엎는 겁니다. 여기서 엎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두 개짜리 똑같아요. 세 개짜리 없는 겁니다. 그럼 네 개짜리는 어떠냐? 네 개짜리는 반대쪽에도 하나 더 엎는 거예요. 예. 총 4개를 잡고 돌리는 거예요. 세 개짜리는 3개 돌리는 거예요. 근데 4개짜리 하지 않는 이유는 이게 지금 바늘이 약간 12호라서 약간 큰 사이즈라서 만약에 4개를 할 경우에는 본드 작업을 했을 때 안 들어갈 수 꽉 끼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3개짜리 하는 겁니다. 만약에 4개짜리 하실 것 같으면 줄을 더 가는 걸 쓰시거나 아니면 바늘을 좀 더 작은 거 쓰세요. 아니면 볼펜 심을 더 굵거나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줄을 덜 가늘게 해도 좀 무리가 있어요. 왜냐면 줄을 비싼 게 쓰지 않는 이상은 강도가 잘 안 나옵니다. 만약 이 크기의 바늘을 쓸 경우에는. 그러니까 바늘 크기나 그런 게 타입을 보셔야 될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바늘이 크면 클수록 긁을 수 있는 더 반경이 더 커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총싸움 할 때 타격점이 커진다 보시면 돼요. 타격점. 예, 그렇게 설명이 낫겠네요. 자, 얹었죠? 예, 얹었어요. 자, 얹었으면은 얘 다시 묶습니다. 얹은 상태에서 처음에 했던 것처럼 밑으로 살짝 내려옵니다. 살짝 감으면 조금씩 약간 간격이 넓게 해가지고 밑으로 내려온 다음에 다시 촘촘하게 하면서 위로 올라갑니다. 촘촘하게 하면서 다시 위로 올라가요. 이번에는 쭉 갑니다. 쭉. 예.
그럼 뭐 낚싯줄 떨어졌어요. 쭉 가면 쭉 잘 타고 올라가고 있죠? 보이십니까? 예, 끝까지 타고 갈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쭉쭉 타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쭉 감으면서, 예, 쭉쭉 쭉쭉쭉쭉 올라갑니다. 자, 여기까지요. 자, 타고 왔어요. 보이십니까? 예, 타고 왔죠? 여기에서 마무리도 똑같습니다. 아까 2개짜리랑 지금 3개짜리, 3개가 겹쳐 있는 거예요. 여기 똑같습니다. 여기서 자, 봐요. 줄 요줄에서 딱, 줄에서 딱 잡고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요. 됐죠? 그리고 여기 틈, 예, 헷갈리니까 여기 틈이죠, 틈. 틈에다가 이걸 넣는 겁니다. 바늘을 한 바퀴, 요 한 바퀴 해가지고 이렇게 쭉 넣는 게 다 보이죠? 요거를 쭉 다 넣는 겁니다. 넣었어요. 이렇게 넣었죠. 쭉 당기는 게 쭉 당기는 거 쭉 당기는 거예요. 예, 쭉. 근데 이거를 둘 다 안 넣고 하나만 넣고 당겨도 당겨집니다. 예. 혹시나 내가 외바늘로 하고 싶어 그러시면 이 두 개 떼내주고 한 개를 아까 그대로 묶으시면 돼요. 응용은 본인이 하시면 돼요. 아니 뭐 이렇게 하면 4개, 5개, 6개도 가능합니다. 대신 볼펜심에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볼펜심을 좀 더 큰 거하고 바늘 큰 거 쓸 수 있어? 그러면 바다용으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우리 그 흔히 그 문어 바늘 아십니까? 문어 바늘, 문어훌치기 바늘 여러 개 달린 거, 예, 그런 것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상관이 없어요. 바늘만. 예, 예. 이렇게 하고 두 개가 똑같이 그때 쭉 잘라주고요. 자, 이게 됐죠? 이걸 벌립니다. 예. 각도를 맞춰주는 거죠. 이렇게. 예. 그러면 일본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하느냐? 제가 사실 이것 때문에 산 건데요. 잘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죠? 이렇게 들어줄게요. 예. 보이시죠? 요게 세 바늘 만들 때 넣는 칸이에요. 예, 세 바늘 하는데 네 바늘 열 때 만든 칸인데, 아쉽게도 이게 도모용 제작 도구라 바늘을 다 작은 거 씁니다. 그러니까 일본 그 낚시하시는 분들이 거의 바늘 한 10호 정도? 그 정도까지밖에 안 써요. 그러니까 그 대개 제작 도구가 다 그렇게 돼 있어요.
하지만 글갱이 같은 경우는 훌치기라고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돼 있죠. 예. 각도 굳이 정확하게 맞출 필요는 없어요. 예. 그리고 하다 보면은 이게 왼쪽으로 막 틀어지거나 오른쪽 틀어지거나 되는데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긁을 때는 다 똑같이 긁어집니다. 이렇게 되죠. 요것도 아까 똑같이 이제 스티로폼이라고 하는 게 딱 끼웁니다. 끼우고 한 방울 떨어뜨리고 반드시 털어줘야 돼요. 털어서 밑에 있는 거를 다 본드가 떨어지고 됐을 때 말려야 됩니다. 만약에 그 안 털어주고 있으면 밑에 이게 딱 고입니다. 고이고 그렇게 되면 볼펜에 딱 껴요. 껴. 예. 그러면 짜증납니다. 왜냐면 개고생하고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항상 털어주는 걸 잊지 마시고요. 일단은 뭐 이렇게 자고 했는데, 뭐 은어 바늘에 대해서 뭐 할 게 있다면, 사실 국내에 있는 바늘 회사들이 꽤 있습니다. 수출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이제 은어 바늘을 만드는 곳은 많이 없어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은어 낚시란 것 자체가 그리 오래 할 수 있는 낚시가 아닙니다. 기껏해야 7월달, 우리가 실질적으로 글갱이를 하는 게 6, 7, 8입니다. 6월달 같은 경우도 날씨가 이렇게 뜨겁지 않으면 거의 뭐 작은 경우인데, 되게 짧아요. 그리고 하시는 분도 그렇게 많지 않고. 예. 일본 같은 경우는 거의 고급화를 많이 시켜서 은어 바늘이 정말 다양하게 나옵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예. 은어 바늘이 정말 다양하게 나와요. 다만 이제 일본 쪽 같은 경우는 뒷목 바늘이 좀 짧아요. 뒷목 바늘이. 뒷목이 짧습니다. 뒷목이. 이 정도 좀 짧아요. 그나마 좀 이제 긴 거를 찾으면 찾아. 그나마 긴 거를 찾은 게 이게 J탑 하이퍼인데 그나마 싼 걸 찾은 거예요. 그리고 다른 것도 한 몇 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예, 요런 바늘도 있고요. 이 바늘은 특이하게 뒤가 넓적하지 않고 뒤가 약간 홈처럼 되어 있습니다. 홈처럼. 잘 안 보이네요. 너무 작아서. 예, 약간 도돌도돌한 게 보이나요? 끝에? 그렇게 돼 있고, 요렇게 보시면 보이십니까?
이렇게 놔두고 볼까요? 예. 각이죠, 저 각. 각. 예, 각바늘입니다. 각바늘. 예. 요것도 살짝 휘어야 됩니다. 예. 요건 내가 그 일반 아까 어느 바늘이고 작은 사이즈. 보시면은 이게 안으로 너무 훅 들어갔거나 뒷목이 작습니다. 뒷목이 짧으면 묶기가 애먹어요. 예. 그래서 지금 그나마 어느 바늘을 제가 그래서 막 그 수입품 안 쓰고 국산 혹시 어느 바늘 없은가 하고 전화를 여러 군데 해봤는데 그나마 한보조침이라고 옛날에 있었어요. 한보조침. 하나라 한보조침. 예. 그때 이게 되게 오래된 거예요. 왜냐면 보십시오. 제조일이 1999라 돼 있죠. 지금 몇 년도입니까? 2018년도입니다. 그럼 최소한 이 만든 지가 18년이 넘었다는 얘기죠. 예. 지금 아마 공장에 물건이 있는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거의 뭐 주문한 지 오래됐고 그때 주문한 거 아직도 계속 쓰고 있는 거라서. 근데 뭐 굳이 그 뒷목 긴 바늘을 못 찾으시더라도 이런 일본 바늘들은 예, 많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쉬운 대로 쓰시고, 예, 큰 바늘 뭐 못 구하시면 예, 연락 주시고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뭐 많이 국산 바늘이 나오면 좋겠지만 뭐 다 사정이 있지 않겠습니까? 뭐든지 수지 타산이 맞아야 되는데 뭐 그분들한테 뭘 강요할 수는 없는 건 아니니까요. 예. 일단은 자꾸 물어보거나 하는 걸 계속 반복적으로 막 하다 보니까 항상 영상을 하나 만들어 놓고 이제 누가 물어보면 예, 문자로 링크 보내드릴게요. 예, 그러려고 제작한 겁니다, 이거를 사실. 그리고 또 이런 영상을 보면은 나중에 좀 달라지지 않겠어요? 예, 뭐 일본에 있는 그 회사들이 12호짜리를 만들어주지 않겠습니까? 좀 더 큰 사이즈로, 그리고 뒷목을 좀 길게. 예. 좀 보고 계신 그 일본 그 오너 관계자분들이나 뭐 다이와 관계자분들 좀 보시면 뒷목 긴 바늘 좀 만들어 주세요. 예. 그리고 그분들이 아마 또 이 영상을 보고 또 제작을 하지 않을까 혹시나 한 생각 한번 해보고요.
또 영상이 너무 길어졌네요. 짧게 짧게 한다는 게 또 28분? 예. 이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뭐 몇 분이나 볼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뭐 10년, 20년 뒤에, 30년 뒤에 혹시 이 채널이 남아있다면 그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교육이나 뭐 낚시하는데. 예, 이만 줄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